경찰차 비상 등 충격적인 폭로, 아무도 감히 밝히지 못했던 가수 임영웅에 대한 단 열 가지 숨겨진 진실, 트롯 황제의 모든 비밀과 숨겨진 면모가 드러나다. 가면놀이 조명 뒤의 그림자, 우리가 몰랐던 트롯 황제의 열 가지 서사. 이천이십 년 미스터 트롯 진, 진, 의 왕관을 차지하며 국민 가수로 우뚝 선 임영웅. 그의 무대는 언제나 위로와 감동의 언어로 통용됩니다. 그러나 그가 지금의 감정의 언어가 되기까지 대중의 시선이 닿지 않던 곳에는 노래보다 더 뜨겁고 무대보다 더 인간적인 고독과 상처가 있었습니다. 본지는 임영웅이라는 이름 뒤에 가려져 있던 아무도 감히 말하지 못했던 열 가지의 충격적인 진실을 추적했습니다. Part 원. 생존의 기록, 고난 속에서 꽃핀 목소리. 진실 일. 영하의 포천. 군고구마 냄새가 그의 첫 무대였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대신 임영웅의 첫 무대는 이천십오 년 포천의 추운 겨울밤, 한적한 골목길 군고구마 수레 옆이었습니다. 그는 새벽까지 고구마를 굽는 고된 노동을 하면서도 노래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손님은 드물었지만 그는 그 냉혹한 세상 속에서 오히려 노래로 미래를 보았습니다. 음악이 밥이 되진 않았지만 음악이 없으면 밥을 먹을 이유도 없었다는 그의 고백은 당시의 절실함을 대변합니다. 진실 이. 염색약과 드라이기 소리. 어머니 미용실이 유일한 연습실. 그가 목소리를 다듬은 곳은 화려한 녹음실이 아니었습니다. 포천 소흘읍에 위치한 어머니의 작은 미용실 이연 헤어칼라가 그의 유일한 연습실이었습니다. 손님이 떠난 밤, 드라이기를 마이크 삼아 거울 속 자신을 보며 표정을 연구했습니다. 그 작은 공간에서 피어난 가난과 꿈이 공존하던 냄새야말로 오늘날 임영웅 음악의 진정한 뿌리입니다. 진실 삼. 아침마당 후 찾아온 냉정한 현실. 기타 대신 택배 상자. 이천십칠 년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꿈의 무대에서 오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계의 희망이라는 찬사를 받았지만 방송국의 조명이 꺼진 뒤 그를 기다린 것은 또다시 생계였습니다. 그는 방송 다음 날 새벽 공기를 마시며 택배 상하차장으로 향했습니다. 무대에서는 박수를 받았지만 다음 날이면 무거운 상자를 들고 땀을 흘려야 했던 이중생활이야말로 그의 노래에 진짜 인생의 냄새를 담은 원천이었습니다. Part two. 상처와 좌절, 운명을 바꾼 결정적인 순간들. 진실 사. 무명 가수의 눈물, 판타스틱 듀오 탈락이 방향을 제시하다. 이천십육 년 에스비에스 판타스틱 듀오에 출연해 이수영의 그레이스를 트로트로 재해석했지만 결과는 탈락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홍대 라이브 카페를 전전하던 무명 가수였던 그는 큰 좌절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대기실에서 트로트를 사람의 상처를 어루만지는 예술로 만들겠다고 결심하며 실패를 좌절이 아닌 새로운 방향으로 바꾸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진실 오. 영웅의 별빛. 흉터를 가리지 않은 마지막 용기. 어린 시절 유리병에 다쳐 수술비를 구할 수 없어 남게 된 왼쪽 뺨의 흉터는 그의 오래된 콤플렉스였습니다. 그러나 미스터 트롯 결승 전날 밤, 그는 별표 별표 이 흉터가 없었다면 내가 이렇게까지 버텼을까?
별표 별표라고 스스로 묻고는 분장사에게 흉터를 가리지 말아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의 흉터는 이제 팬들에게 별표 별표 영웅의 별빛 별표 별표이라 불리며 결핍을 극복하고 살아남은 그의 가장 진실한 얼굴이 되었습니다. 진실 육. 포천 운동장의 울음. 어머니의 눈물과 함께 얻은 첫 승리. 이천십육 년 전국 노래자랑 포천편에서 일소일소 일로일로를 불렀을 때 무대 아래에서 손을 모으고 있던 그의 어머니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버지를 일찍 여의고 가난 속에서 버텨온 세월이 그 노래에 녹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우승, 최우수상, 은 단순한 상이 아닌 가난과 불안 속에서도 노래가 그의 운명이 될 것이라는 첫 번째 세상의 확신이었습니다.
Part three.
철학과 영향력, 황제의 숨겨진 진심. 진실 칠. 결승 전날의 기도. 오늘의 나를 믿지 말고 내 노래를 믿으라. 미스터 트롯 결승을 하루 앞둔 밤, 그는 불안함 속에 낡은 수첩을 펼쳤습니다. 그 수첩 마지막 장에 적힌 문장은 별표 별표 오늘의 나를 믿지 말고 내 노래를 믿으라 별표 별표였습니다. 그는 두려운 자신 대신 외롭던 청춘을 지켜주었던 노래의 힘을 믿었고 이 한 줄의 문장이 그를 진, 진, 의 자리까지 이끈 가장 강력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진실 팔. 출연료 영원, 영원 은혜를 갚은 단독 쇼 We Are Hero. 이천이십일 년 각 방송사가 수억대의 출연료를 제시하며 그를 섭외하려 할 때 임영웅이 선택한 것은 케이비에스 단독 쇼 We Are Hero였습니다. 그는 전국 노래자랑과 가요 무대가 저를 만들어줬다. 은혜를 갚고 싶었다며 출연료를 단 한 푼도 받지 않았습니다. 돈이 아닌 진심 백 퍼센트로 세운 이 무대는 역대급 시청률을 기록하며 그가 국민 가수의 이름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진실 구. 침묵의 선행. 익명 기부로 팬덤 문화에 불을 지피다. 임영웅은 수년간 일정 금액을 복지재단에 익명으로 기부해왔습니다. 그는 진짜 선행은 조용해야 오래 간다고 말하며 이름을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이 진심은 팬덤 영웅시대에게 강렬한 울림이 되어 그의 생일이나 기념일마다 전국적인 기부 릴레이로 이어지는 선한 영향력의 새 역사를 썼습니다. 그의 선행은 돈의 액수가 아닌 마음의 방향을 보여주었습니다. 진실 십. 완벽주의의 그림자. 스스로를 빌런이라 칭한 이유. 겉으로 보기에 완벽해 보이는 임영웅이지만 이천이십삼 년 티비엔 뉴 키즈 온 더 블록에서 그는 별표 별표 가끔은 제가 제 자신을 괴롭혀요. 완벽하고 싶거든요. 별표 별표라며 스스로를 빌런이라 칭했습니다. 그의 끝없는 자기 성찰과 무대에 대한 멈추지 않는 갈증은 그가 현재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별표 별표 영원한 연습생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빌런이라는 자기 선언, 완벽주의와 성장의 동력. 이천이십삼 년 티비엔 뉴 키즈 온 더 블럭에서 임영웅이 별표 별표 가끔은 제가 제 자신을 괴롭혀요. 완벽하고 싶거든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스스로를 별표 별표 빌런 별표 별표에 비유한 것은 단순한 겸손이 아닌 그의 치열한 내면을 보여주는 핵심 고백입니다. 이 빌런 선언은 아티스트 임영웅의 성장을 이끄는 가장 강력한 동력이자 불안을 에너지로 치환하는 그의 고유한 방식입니다. 오른손잡이 돋보기 빌런의 의미, 끊임없는 자기검열. 임영웅이 말하는 빌런은 타인을 해치는 악당이 아니라 별표 별표 완벽이라는 목표 앞에서 스스로를 한계까지 몰아붙이는 자기 검열자 별표 별표를 의미합니다. 무대에 대한 강박. 그는 이미 국민 가수로서 최고의 위치에 올랐지만 매 무대마다 별표 별표 지금의 나는 진짜 노래하고 있는 걸까? 별표 별표라고 질문합니다. 이는 과거 군고구마를 팔던 시절 아무도 봐주지 않아도 노래를 멈추지 않았던 별표 별표 절실함 별표 별표 이 최고 스타가 된 지금에도 여전히 남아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운이나 재능으로 돌리지 않고 별표 별표 노력의 지속 별표 별표로 유지해야 한다고 믿습니다. 불안의 긍정적 활용. 완벽주의는 종종 불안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이 불안을 멈춤의 이유가 아닌 별표 별표 성장의 연료 별표 별표로 사용합니다. 수십 번의 리허설과 끝없는 자기 점검은 그의 노래에 별표 별표 실수할 수 없다 별표 별표는 단단한 긴장감을 부여하고 이는 곧 관객에게 전달되는 별표 별표 프로페셔널리즘 별표 별표이라는 신뢰로 작용합니다. 성장형 아티스트의 표본. 임영웅은 이미 완성된 스타가 아니라 매 순간 자신을 비우고 다시 채우는 현재 진행형 아티스트입니다. 빌런이라는 자조적인 표현 속에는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려는 예술가적 고독과 집념이 담겨 있습니다. 삼십팔. 노래의 언어를 넘어선 임영웅의 시대. 임영웅의 이야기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의 삶은 별표 별표 노래의 언어 별표 별표를 넘어 별표 별표 인간의 언어 별표 별표로 대중과 소통하는 하나의 시대적 현상입니다. 마이크 상처가 만든 공감의 힘. 임영웅이 부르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하나 이제 나만 믿어요와 같은 노래들이 수많은 사람들을 울린 이유는 그가 별표 별표 완벽하지 않은 인간 별표 별표이기 때문입니다. 흉터의 상징성. 얼굴의 흉터가 그의 별표 별표 살아남은 증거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인생의 문장 별표 별표이듯 그의 노래 역시 고난, 좌절, 결핍이라는 흉터 위에서 피어났습니다. 그는 상처를 감추지 않고 노래로 드러냈고 대중은 그의 목소리에서 자신들의 별표 별표 숨겨진 아픔 별표 별표를 발견하며 공감했습니다. 일 호의 진정성.
돈이 없어 병원 문턱이 높았던 시절, 택배 상하차장에서 노동했던 경험, 무대 위에서 떨어져 울었던 좌절의 순간들. 이 모든 고독과 인내가 그의 노래의 별표 별표 진짜 인생의 냄새 별표 별표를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적 기교가 아닌 별표 별표 내가 당신의 아픔을 안다 별표 별표고 말해주는 따뜻한 위로가 되었습니다. 반짝이는 별 따뜻함이 만든 도덕적 영향력. 임영웅이 별표 별표 출연료 영원 별표 별표의 무대를 선택하고 별표 별표 익명 기부 별표 별표를 통해 선행을 실천한 철학은 팬덤 영웅 시대에게 강력한 도덕적 나침반이 되었습니다. 선행의 문화화, 그는 말로써 기부를 독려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국민에게 받은 사랑을 국민에게 돌려주는 행동을 묵묵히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팬들로 하여금 별표 별표 나도 영웅처럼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다 별표 별표는 자발적인 선행을 촉발시켰고 팬덤 문화를 별표 별표 사랑의 실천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영역으로 확장시켰습니다. 시대를 위로하는 상징. 임영웅의 이름은 이제 국민 가수를 넘어 별표 별표 일 호의 상징 별표 별표이 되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연예계 스타 탄생이 아니라 별표 별표 아픔을 겪는 모든 이들도 결국 영웅이 될 수 있다 별표 별표는 시대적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줍니다. 임영웅, 감정의 언어가 되다. 국민 가수의 페르소나와 아티스트 철학. 임영웅 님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신화를 넘어 한 인간이 겪는 결핍, 고독, 그리고 인내의 과정을 통해 어떻게 별표 별표 감정의 언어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일 호의 상징 별표 별표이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기록입니다. 군고구마 수레 옆 무대부터 어머니의 미용실 연습실, 그리고 출연료 영원의 무대까지 그의 삶은 노래보다 더 뜨거운 진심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은 임영웅 님이 오늘날 대한민국에서 단순한 톱스타를 넘어 국민 가수라는 페르소나를 구축하고 선한 영향력이라는 아티스트 철학을 실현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그의 심층적인 아티스트 철학과 대중과의 공감 방식을 분석하고 앞으로의 음악 세계에 대한 전망을 제시합니다. 일. 마이크 임영웅 음악의 본질, 결핍에서 피어난 공감의 서사. 임영웅 님의 노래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깊숙이 건드리는 이유는 그의 음악이 완벽함이 아닌 결핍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는 대중에게 별표 별표 일 호 별표 별표를 전하는 강력한 매개체입니다. 상처의 승화, 어린 시절의 얼굴 흉터와 가난했던 생계의 시간은 그에게 완벽하지 않은 자신을 받아들이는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는 흉터를 가리려 하지 않고 오히려 별표 별표 아픔도 지나면 노래가 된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를 담아 노래했습니다. 대중은 그의 노래에서 자신의 상처와 고통을 투영하고 그가 이겨낸 과정을 통해 희망을 발견합니다. 이제 나만 믿어요의 재해석.
결승전 무대에서 불렀던 이제 나만 믿어요는 단순한 연인의 고백이 아니라 별표 별표 내가 살아온 모든 시간에도 의미가 있었다는 임영웅 자신의 선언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이는 듣는 이들에게 별표 별표 당신도 믿음을 잃지 마라 별표 별표는 강력한 위로이자 약속으로 전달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정교한 하모니 이전의 별표 별표 인생의 진심 별표 별표를 담는 그릇인 것입니다. 노동자의 목소리, 아침마당의 기적 뒤에 택배 상하차장에서 노동했던 경험은 그의 목소리에 별표 별표 살아남은 사람의 목소리 별표 별표라는 묵직함을 부여했습니다. 이는 그의 노래가 힘들게 하루를 살아가는 서민 대중에게 가장 깊은 공감을 얻는 이유입니다. 이 반짝반짝 선한 영향력의 철학, 침묵으로 가르치다. 임영웅님의 대중적 영향력은 그의 별표 별표 침묵하는 선행 별표 별표과 출연료 영원의 무대에서 비롯된 도덕적 영향력에 있습니다. 그는 돈이 아닌 마음으로 무대를 세우는 아티스트 철학을 실천합니다. 은혜 갚기의 진심. 케이비에스 단독쇼 이어 히로에서 출연료를 받지 않은 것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별표 별표 전국 노래자랑과 가요 무대가 자신을 만들어줬다 별표 별표는 진심에서 우러나온 행동이었습니다. 그는 별표 별표 국민에게 받은 사랑을 국민에게 돌려주는 가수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의미의 국민 가수가 되었습니다. 익명 기부의 파장. 수년간 익명으로 기부를 이어온 그의 행동 철학은 별표 별표 진짜 선행은 조용해야 오래 간다 별표 별표는 그의 신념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진심은 팬덤 영웅시대를 움직여 별표 별표 기부 릴레이 별표 별표를 시작하게 했고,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별표 별표 따뜻한 삶의 방식 별표 별표를 전파하는 문화 현상이 되었습니다. 그의 침묵하는 선행은 행동으로 가르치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삼. 수정구슬 임영웅의 미래음악 세계, 장르를 초월한 종합 아티스트로. 현재 임영웅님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별표 별표 종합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완벽주의와 성장은 앞으로의 음악 세계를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빌런으로서의 성장 동력, 임영웅 님이 스스로를 빌런이라고 칭하며 완벽을 추구하는 모습은 별표 별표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연습생 별표 별표으로서의 자세를 반영합니다. 이러한 자기 채찍질은 그가 트로트에 머물지 않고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고 소화하는 장르 초월적인 역량의 기반이 됩니다. 프로듀싱 능력 강화. 그는 이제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삶의 서사를 담은 곡을 직접 프로듀싱하는 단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별표 별표 자작곡 별표 별표에 담길 그의 깊어진 인생 경험과 감정은 대중에게 더욱 깊은 울림을 줄 것입니다. 위로의 플랫폼 확장. 그의 무대는 이제 음악을 넘어 별표 별표 위로의 플랫폼 별표 별표입니다. 앞으로 임영웅님은 음악, 다큐멘터리, 전시 등 다양한 형태로 자신의 철학과 서사를 전달하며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드는 아티스트로서의 역할을 공고히 할 것입니다.
임영웅의 진짜 비밀은 단 하나입니다. 그는 노래로 세상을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고 있으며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매일 노래하고 매일 성장하며 대한민국 대중의 별표 별표 영원한 영웅 별표 별표로 빛나고 있습니다. 임영웅 신드롬의 깊이, 위로의 언어가 된 트로트. 임영웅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우리 시대의 별표 별표 감정의 언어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위로의 상징 별표 별표이 되었습니다. 군고구마 수레 옆에서 시작된 그의 노래는 포천의 미용실과 전국 노래자랑 무대를 거쳐 마침내 수백만 명의 심장을 관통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추적한 그의 이야기는 별표 별표 고통이 아닌 시작, 좌절이 아닌 방향 별표 별표이라는 역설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일 팔분음표 임영웅 음악의 철학, 진심과 결핍의 하모니. 임영웅의 음악이 왜 그토록 강력한 위로의 힘을 가질까요? 그것은 그의 노래가 완벽한 가창력을 넘어 결핍과 고통을 견뎌낸 한 인간의 진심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one point one.
기, 청각의 잔상을 설계하는 섬세함. 김용빈과의 비교에서도 언급되었듯이 임영웅은 감정의 미세한 온도 차를 소리로 설계하는 아티스트입니다. 비브라토의 지연. 한 박자 느리게 들어오는 비브라토는 청자에게 감정을 음미할 시간을 주고 정서적 체류 시간을 늘립니다. 고음의 낙차. 고음에서 힘을 뺀 낙차는 무대를 과열시키지 않고 별표 별표 울림 별표 별표를 만듭니다. 마지막 자음. 후렴의 마지막 자음을 살짝 남겨 별표 별표 청각의 잔상 별표 별표를 만드는 습관은 그의 노래가 끝난 뒤에도 오랫동안 관객의 마음속에 머물게 합니다. 이는 곧 그의 별표 별표 인내와 고독 별표 별표의 시간에서 비롯된 별표 별표 청자의 심리까지 계산하는 디테일 별표 별표입니다. 일 점 이 부서진 하트 흉터, 상처를 안고 빛나는 사람의 증명. 어린 시절의 흉터를 가리지 않고 무대 위에 나서는 별표 별표 용기 별표 별표는 그의 음악 철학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완벽하지 않음의 힘. 그는 완벽한 빛나는 사람이 되기보다 별표 별표 상처를 안고도 빛나는 사람 별표 별표이 되었습니다. 그의 흉터는 결핍, 고통, 그리고 견딤이 새겨진 인생의 문장이며 이는 곧 별표 별표 아픔도 지나면 노래가 된다 별표 별표는 메시지가 됩니다. 공감의 깊이. 이 흉터를 통해 대중은 그의 인생이 화려한 드라마가 아닌 고요한 다큐멘터리임을 이해하고 그의 노래에 더 깊은 진심과 위로를 느낍니다. 이 왕관 빌런이라는 자기선언, 완벽주의와 성장 동력. 이천이십삼 년 티비엔 뉴 키즈 온 더 블록에서 임영웅이 스스로를 별표 별표 가끔은 제가 제 자신을 괴롭혀요. 완벽하고 싶거든요 별표 별표라고 말하며 별표 별표 빌런 별표 별표이라고 지칭한 것은 그의 끊임없는 성장 동력을 상징합니다. 자발적 고통. 그의 완벽주의는 외부의 압박이 아닌 스스로에게 거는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별표 별표 지금의 나는 진짜 노래하고 있는 걸까?
별표 별표라는 끝없는 질문은 그를 안주하지 못하게 만들고 매번 새로운 무대에서 더 깊어진 감정을 보여주게 합니다. 연습생의 태도. 국민 가수가 된 후에도 수십 번의 리허설을 반복하며 자신을 몰아붙이는 태도는 그가 별표 별표 현재의 영웅 별표 별표에 만족하지 않고 별표 별표 끊임없이 성장하는 영원한 연습생 별표 별표임을 증명합니다. 이는 곧 팬덤 별표 별표 영웅시대 별표 별표에게 별표 별표 자신을 믿고 끝까지 버티라 별표 별표는 무언의 가르침이 됩니다.